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4일 KBFD 뉴스입니다. 네, K.A.우먼스클럽이 지난 토요일 그리스도 연합감리교회에서 하와이 한인 입양인협회와 입양인 가족 친목회 회원들을 초청해 추석 잔치를 열었습니다. 30년 동안 한국인 입양아들에게 새로운 가족을 주선해준 데니 모리시게의 은퇴 파티도 겸한 자리였습니다. 정상훈 기자입니다.
K.A 우먼스 클럽이 해마다 열고 있는 추석잔치. 올해도 하와이 한인 입양인 협회와 입양인 가족 친목회 회원들이 초청됐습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와 풍습을 알려주기 위해 만든 자리인 만큼 오이김치 만드는 시범도 선보였습니다.
K.A 우맨스 클럽이 추석을 맞아 한국 입양 아들을 초청해 한국의 음식을 함께 나눠 먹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해마다 열리는 이번 행사에 한인 사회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합니다.
이번 추석잔치는 카톨릭 자선단체에서 근무하며 지난 30년간 한국인 입양아들에게 새로운 가족을 찾아준 데니 모리시게의 은퇴 기념 파티도 겸했습니다. 모리시게 자신도 아들을 한국에서 입양했기에 감회가 남다릅니다.
Well, it's great to retire, and it's good to see all the children again and to see them grow up, and to also to see the pictures of Eastern, where I worked with that agency in Korea, and they just do a very good job, and many of the families are happy with their children. Yes.
하와이 한인 입양인 협회는 오는 10월 8일부터 11일까지 하와이에서 세계 한인 입양인 대회를 주관한다며 한인 사회의 각별한 관심과 후원도 당부했습니다. 애플의 창업자인 고 스티브 잡스는 버림받은 자신을 키워준 양부모를 100%도 아닌 1000% 자신의 부모님이라고 말했습니다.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이면서 아이 수출국인 한국의 두 얼굴에 부끄러움을 느끼면서 행복한 가정에서 살고 있는 입양아들의 환한 미소처럼 앞으로 그들에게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해 봅니다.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